시체 하나 더 생기면 안전하겠네.
뭐...
수영아, 잘할 수 있지? 이제 사람 죽는 거 익숙하잖아.
이모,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이모는 나한테 하나뿐인 가족이잖아.
너 친구 있잖아. 친구랑 다니면 되지. 물로 친구병 고쳐주고 이모는 혼자 죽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 왜 죽으려 하는데?
난 갈게. 다른 사람 찾지 뭐.
잠깐! 내가, 내가 도울게.
라수영, 너 미쳤니? 삼 년을 키워준 나보다 친구가 더 중요해?
이모도 같이 가.
뭐시?
제발.
어? 너 병 걸렸어? 아,
아, 아니. 난 안 걸렸어.
알았다. 둘이 얘기할 거지? 눈치 없는 늙은인 빠질게.
이모!
냅둬. 지금은 말 안 통해. 이모? 단단히 삐졌네. 넌 말 안 할 거야? 이모 목 뒤에 있는 거.
죽는다잖아. 어떻게 말해.
진짜 죽겠냐? 그냥 너한테 앙탈 부리는 거야.
근데 어떻게 알았어?
너무 잘 보이잖아.
그럼 내가 너 말고 이모를 살리려고 하는 것도 알겠네.
섭섭하네.
알면서 그런 말을 해? 너 이모 가지고 실험하는 거야, 뭐야?
라수영. 이모가 더 심했거든? 고작 네 하나라고. 넌 저런 이모가 좋냐? 생명경시 장난 아닌데? 세상이 이래도 그렇지 도리는 지켜야 하잖아.
고작 니 하나 병에 걸렸다고 사이코를 상대하란 거지. 그딴 말을 듣겠냐?
이모는 엄마 부탁으로 가족 잃은 날 삼 년 동안 키워주셨어. 힘든 상황에도 항상 날 지켜주셔. 내겐 너무 고마운 가족 같은 분이야.
친구 편 좀 들어주지. 넌 가족을 참 좋아해. 동아리 때도 그랬지.
동아리?
왜?
자, 우리가 지켜야 할 건 뭘까?
동생 생일 선물로 뭐가 좋을까?
수영아? 대답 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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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가족을 지켜야지.
헐, 여긴 가정 동아리 아니고 환경 동아리인데요?
아, 아이.
뭐, 환경 지키면 가족도 지킬 수 있지.
아, 자, 잠깐 한눈 팔았어.
동아리 이름을 바꿔야겠네. 가정지킴이로.
아, 이난주!
괜한 얘기를 했네. 이런 얘기는 안 할게. 미안해.
물은 연구소에 있는 거야?
응. 인천 수은연구소. 그 사이코가 가지고 있어. 물량은 걱정하지 마. 한 방울만 마셔도 치료돼.
되게 잘하네.
관계자니까. 오늘은 늦었으니까 이만 자고 내일 더 얘기하자. 한시가 급해. 빨리 가야 돼. 알아들었지?
응.
라수영?
먼저 가 있을게.